올해도 십이월 중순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매년 십이월 중순쯤 되면 육묘 농가마다 다음 해 고추 모종을 품종을 선별을 하고 육묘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텃밭에서는 육묘를 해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아마 대체로 텃밭 하는 사람들은 육묘장에서 키워놓은 고추 모종을 사다가 정식을 하게 마련인데요. 그런 경우에 내가 사다 심으려고 하는 그 고추 모종의 특성이 어떤지, 그리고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뭔지 상세하게 파악하지 않고 그저 좋다 하더라, 어, 수확은 많이 할 수 있다 하더라, 많이 달린다 하더라, 색깔이 곱다 하더라, 크더라 하는 것만 믿고 그냥 갖다가 심는데요. 고추는 일 년에 한 번밖에 농사를 지지 못하는 그런 작물인데, 내가 심으려고 하는 고추 모종의 품종이 어떤 건지 그걸 잘 모르면서 심는 데에 굉장히 불안한 감이 없잖아 있고요. 고추 농사의 성패는 맨 처음에 어떤 품종을 선택해서 심느냐 하는 크게서 판가름 거의 난다고 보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그런 수량이라든지 크기라든지 맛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그런 게 하나도 갖추어지지 않은 걸 키우게 되면요, 종자 특성이 그런 걸 갖다 심으면 아무리 애를 먹고 온갖 뭐 영양제까지 들이대고 막 정성을 들여도 결과가 형편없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고추 종자를 선택할 때 어떤 모종을 골라야 하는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 품, 품종을 어떻게 고르는 것이 가장 좋을지 거기에 대해서 한 다섯 가지 그 정도로 간추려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품종을 고를 때 첫 번째로 보아야 하는 것은 내병계 고추입니다. 탄저병이나 칼라병이나 역병 같은 이런 한번 감염이 돼가지고 확산이 되면요, 그해 농사를 망쳐버리는 그런 병에 대해서 아주 강한 그런 저항성을 가진 고추 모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요즘 육종회사에서 새로 품종 개발한 그런 고추 모종 중에는 대부분이 어, 탄저병, 칼라병, 역병, 내병계다 하면서 그렇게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내병성이 있는 고추 종자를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얘나 탄저병 걸리고 칼라병 걸리고 역병이라든지 시들음병, 풋마름병 이런 거 걸려가지고 그 싹 농사 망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왜 그러냐 하면요, 육종회사에서 우리 건 탄저 걸리기 쉽습니다. 아니면 칼라병 걸리기 쉬운 종자입니다. 이러면 누가 사겠습니까? 그래서 육종회사에서 판매하면서 광고하는 그 팜플렛, 그거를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농사 지어 본 사람들의 조언을 들어보아야 합니다. 들어보고요. 그리고 자기가 취할 수 있는 모든 정보 습득을 해가지고, 아, 이 정말, 어, 병에 강하더라 하는 그런 경험담이라도 들어보고 캐치해서 감안해야 합니다. 고추 종자를 선택할 때 내병성을 굉장히 중요한 항목으로 생각을 하고요. 내병성, 내병성, 나 이거 심으면 오늘 고추, 올해 고추 농사는 병 없는 그런 농사를 지을 수가 있구나 하는 그런 판단을 하고 모종을 고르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텃밭은 정보도 부족하고 지식도 부족하고 능력도 부족하고 힘도 딸리고 그래가지고 제대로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고서라도 대략 다른 사람들 고추밭 만들 때 나도 비슷하게 만들어서 심으면 고추가 알아서 잘 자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고추가 굉장히 키, 재배하기 쉬운 종자를 골라야 합니다. 굉장히 예민한 거 있어요. 칼슘에 굉장히 칼슘 결핍이 심한 거, 칼슘이 조금만 모자라면 칼슘, 칼슘 결핍으로 인한 부작용들 쭉 드러나고요. 열과가 많이 나온 종류 있고요. 또 낙과가 많이 되는 거 있고요. 처음에 심었더니 다른 집, 우리 옆집 밭에 심은 고추는 아주 튼튼하고 싱싱하고 수세가 깡, 수세가 튼튼하게 쫙 올라오는데 우리 거는 놀이동에 한 것이 비실비실해요. 저 집에도 하는 거 보면 우리 집보다 훨씬 더 관리를 잘한 것도 뭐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와거나 일주일에 두 번씩 와서 설렁설렁 하다 가는데도 불구하고 그 집 고추는 아주 수세가 대단한데 우리 집 것만 비실비실하면 일단 이게 농사 성공 실패를 떠나서 속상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모종을 고를 때 수세가 좋고, 그리고 절간이 짧고, 그리고 낙과가 잘 안되고 칼슘 부족도 칼슘 결핍도 심하지 않은, 그리고 열과도 별로 되지 않는 종자, 그런 종자, 그런 종자를, 종자가 처음부터 그런 종자가 있습니다. 그런 종자를 선택해서 고르고 골라서 심어야 하는 거지, 좋더라 해가지고 갖다 심으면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추 종자 자체가 좋아야 합니다. 고추 종자가 처음부터 비실비실한 거 심으면요, 그러면 고생만 찍싸게 하고 아무 소득도 없이 올해 고추 농사 망쳤구나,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텃밭에서는 그런 건 기대하지 못합니다. 쉬워야 해요. 키우기 쉬운 종자인지, 아, 간단히 해서 수세 좋고 절간 짧고 키도 조금 낮은 거, 내가 관리하기 좋을 만한 그런 거, 그리고 측지, 아, 곁가지가 너무 막 우후죽순처럼 뭐 수북하게 볏단처럼 올라오는 이런 거는 일거리도 많고 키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 조건으로 텃밭에서는 재배 관리하기가 쉬운 그런 품종을 선택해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고추 재배는 여름 한철밖에 재배할 수가 없는데요. 그 기간 중에서도 장마가 꼭 닥치는 수가 많습니다. 장마기가 닥치기 전 칠월 이십일 그 앞뒤로 해서 첫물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텃밭농은 장마철이 닥치기 전에 칠십 퍼센트 이상의 소출을 걷어들여야 하지, 장마기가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서야 이제 첫물 수확 뭐 따고 뭐 이렇게 되면요, 그 해는 고추 농사 망쳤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조건은 이 고추의 품종이 빨리 익어 가지고 수확할 수 있는 조생종인지, 그리고 크기가 안 맞다든지 맵기가 안 맞다든지 뭐 키가 너무 크든지 작든지 뭐 이런, 이런 조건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 조생종을 피해서 한다, 선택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중생종보다 더 빠른 시기에 수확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확을 하는 그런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세 번째 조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요, 고추 품종을 고를 때 반드시 감안해야 할 것이, 텃밭농에서는 고추가 내 취향에 맞는 걸 해야 합니다. 고추의 맛은 어떤지, 얼마만큼 맵고, 그리고 맵고 달고 뭐 덜 맵고 어, 조금밖에 안 맵고, 이게 순한 맛인지 매운 맛인지 맛을 따져야 하고요.
그리고 용도를 따져야 합니다. 나는 어떤 목적으로 고추 재배를 하는지에 따라 사용 목적에 맞는 종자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나는 대부분의 고추를 수확해서 건고추로 판매한다거나 아니면 고춧가루로 빻아서 전량 내가 쓸 생각인지, 또는 건고추 수확은 아예 포기하고 풋고추만 생산해서 팔거나 먹을 작정인지, 목적에 따라서 거기에 특화된 품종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품종을 선택해야 더 효율적인 생산과 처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추 품종을 고를 때는 이런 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되고요. 각기 조건이 다 다릅니다. 내한테 가장 알맞는, 내 취향에 맞는 고추, 그걸 갖다가 심어야지 어, 실패가 없습니다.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고추를 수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반드시 봐야 하는 조건이, 나는 이 조건을 반드시 제시하고 싶은데요. 고추 모종을 구입할 때 이거는 품종하고는 틀립니다. 그냥 모종을 구입해다 심는 입장이기 때문에 육묘장, 내가 구입하자 하고자 하는, 선택하고자 하는 고추 모종의 모종을 키우는 곳, 육묘장의 상태, 육묘장을 믿을 수가 있는 육묘장에서 고추 모종을 가져와야 합니다. 어쩌면 텃밭 고추 농사의 반은 좋은 육묘장 선택에 달려 있다고 해도 영 틀린 말은 아닌데요. 좋은 육묘장이란 것은 육묘장 주변까지 잘 정리된 깨끗한 환경에서 철저한 병해 방제를 하고, 감염 개체는 철저히 찾아내서 폐기 처분하고, 생장 촉진제 사용은 최소한으로 하고, 육묘 이력에 대한 정보를 누가 원하면 투명하게 제공하는 그런 육묘장이라야 합니다. 이런 육묘장의 모종을 구입하면 내년 고추 농사는 이미 성공한 것하고 마찬가지입니다. 품종 선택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육묘 품질인데, 실제로 나쁜 모종 한 판만 잘못 따라 들어오면 바이러스 감염에다가 모잘록병, 뿌리 썩은 병 나타나고 초기 세력 부실한 것까지 한꺼번에 다 겹쳐가지고 그해 고추 농사 거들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텃밭에서 소규모 농사를 짓더라도 거래하는 농약방이나 주변에 경험 많은 농가분이든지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찾아보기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해서라도 좋은 육묘장의 고추 모종을 구하는 것이 잡기 중에 비료 백 포 쓰는 것보다도 낫고 이약 저약 백 통 치는 것보다도 백 배나 더 농사 잘 짓는 겁니다. 내년 고추 농사를 꼭 성공하려면 반드시 좋은 육묘장에 모종을 구하시라고 당부 말씀을 드리고요. 아, 육묘장에 대한 이야기는 더 충분히 하고 싶지만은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점에서 그치도록 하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을 주시면 특정 육묘장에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묘장을 신뢰할 수 있는 육묘장에서 고추 모종을 사야 올해 고추 농사를 성공하기가 쉬워집니다. 육묘장에서부터 어릴 때 관리가 잘 된 그런 모종이라야만이 성장도 잘하고 재배도 쉽고 병치레도 안하고 그리고 수확까지도 많은 수량을 보장할 수 있는데요. 어릴 때 골병 들고 제대로 관리 안 돼 가지고 병치레하고 이런 모종을 가져오면요, 내가 처음에 가져올 때는 굉장히 보기도 좋고 싱싱해 보이고 뭐 이렇게 하지만은 크면서 점점 더 성적이 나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섯 번째 조건으로 믿을 수 있는 육묘장에서 고추 모종을 구입해라 하는 것이 다섯 번째 조건입니다. 고추 모종이 좋으면요, 고추 농사 대박나기 굉장히 쉽습니다. 초보 농군이라도 가능하고요, 텃밭 농가라도 가능합니다. 이 다섯 가지 사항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